그리고 뭐 찍히요? 잘 찍은다고.
몰라. 아따, 불빛 멋있다.
아니, 안 찍혀져. 그래갖고 여기가 더 잘 나오고 그래.
멋있어. 불빛이 여천 불빛 멋있구만. 이야, 죽인다. 야, 야경 좋아 오네. 이야, 야, 불빛 벗어, 불빛 봐. 에헤. 여천 야경, 여천공단. 이야, 한산이 뭐 이글이글하네. 가만.
어.
에헤.
그, 저, 저, 함초는 하루에 한, 한두 번은 드시고 계시오?
예, 세 번.
어,
또 가만히 갖고 다녀.
어.
그게 알게 모르게 빠지더란게.
그죠? 회사도,
어, 약 중에는 함초가 최고 좋은 줄 아네.
응, 어디 봐.
빠져. 뱃살 백 없어, 없어.
응.
없어, 없어. 이야.
지금은 저 어지럽고 안 그러고요.
아, 안 그래, 안 그래. 나 다 끊어 먹어. 함초만 먹어.
어.
그럼 함초 가루를 드세요?
아닌데, 원래 이제 최도사가 그 가루를 뭐라는지 저, 저 남겨 있는데 거식 먹어. 그 함초 집에서 그냥 아, 날로.
즙? 알?
예, 알. 환, 환.
어, 물에다 그냥.
함초 가루.
어, 원래는 그걸, 이야.
그 원래 생함초를 먹으면 효과가 더 좋은데 사실상 우리는 생함초를 먹기가
이게. 이야, 어마어마하다, 야.
가공 안 된 걸 사야 된지.
이게 가공 안 된 걸 줘야 돼. 어떻게 해도.
당 수치는 어느 정도까지 떨어졌나?
뭐, 그대로는 이상이 없으니까.